호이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The Man From the Window 2, 창 밖의 남자 2탄이 나왔어요. 전에 1탄이 많은 인기를 좀 얻었던 것 같은데 그 2탄이 나왔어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일단 normal이 있고 tough가 있는데 normal인 경우에는 사물을 추적하는데 notepad를 사용할 수 있대. normal로 일단 해보도록 합시다. 오, 전화가 오네? 어머니 등장. 전화 받았다. Hi 주니어. 아들이구나. 이게 컸네. 1탄에서 애기여가지고 조그만 해가지고 옷장에 숨기고 욕조에 숨기고 그랬었는데 이게 컸어 벌써. 별일 없니? 아주 좋아요. 휴식 시간까지 몇 분이 남았어요. 그래서 체크해보려고 두 분께 연락드린 거예요. 알겠죠? 그래, 고맙단다 아들아. 우리 둘 다 여기 자리 있단다. 지갑에 여분의 돈이 남아서 배달음식 시켰어. 여기까지 오는데 오래 걸리진 않을 거야. 대박 대박. 두 분 다 즐겁길 바래요. 그럼 난 전화를 끊고 일을 하러 가봐야겠네요. 오늘 밤 여기서 나가야 될 물건들이 굉장히 많고 제가 지게차를 운전할 차례거든요. 꼬마 아가씨에게 안부 좀 전해주실래요? 하이염이라고? 알았단다 하더라. 고마워요 엄마. 이따 얘기해요. 그냥 안부 전화했던 것 같아요. 그 오드리래. 벤디와 인크기에 나왔던 오드리. 여자 주인공의 이름은 오드리로 통일. 오드리. 아, 할머니라 그러는 거 보니까 1탄에서 엄마와 아들이었으면 이제 그 아들이 딸을 낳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할머니가 된 거지. 얘 할머니, 너의 아빠가 안부를 전해주래. 하이염이라고. 아빠 아직 일하는 중이에요? 그렇단다. 그는 휴식 시간에 전화를 했었어. 자, 너 숙제는 다 끝냈니? 네, 그럼요 할머니. Good. 듣던 중 아주 좋은 소리구나. 놓고 왔어. 배달 음식 왔나? 아마 음식이 도착한 것 같아. 받으러 가자. 배달 음식인가 아니면 창밖에 남자가 온 건가? 얼라려? 아무것도 안 왔네? 난 노크한 소리를 분명히 들었는데 뭐지? 너도 들었지 않았니? 오드리? 네. 뭐야, 책이 왔네? Oh my star. 이것도 다시 시작되는군. The Man from the Window. 오드리, 그가 돌아왔어. 그 남자요? 그래. 아, 그 남자 진짜 짜증나는데. 그러면 안 돼, 아이야. 난 네가 할머니처럼 그런 어설픈 영어로 말하는 걸 원하지 않아. 하지만 그가 왔어. 짜증나는 놈. 이 녀석은 오려면 뭔가 자기가 올 것이라는 걸 예고를 하나 봐요. 책을 주고 아니면 바깥에서 본다든지. 이번에 이 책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자. 알았지? 그리고 난 네가 집중하길 바래, 오드리. 항상 너의 아빠와 내가 너 곁에 있어줄 수 없으니까 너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스스로 알아야 돼. 알겠어요, 할머니.
시간은 흘러갈 것이다. 계절이 바뀔 수도 있고 우린 어떤 것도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다. 하지만 여전히 그 남자는 그의 뒤틀린 게임을 계속하고 있다. 가장 단순한 요청이 그가 원했던 전부이기 때문이다. 그는 끝없이 찾아 헤매어 이 어두운 곳에 나타났다. 밤이 되면 그가 배회하고 있다는 걸 알게 될 것이다. 멀리 떨어져야 돼. 그렇지 않으면 넌 확실히 가장 사악한 운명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뭔가 똑똑똑 소리가 나는데? 창문을 살짝 두드리는 것은 항상 그의 전령이다. 그래서 다음 5분을 현명하게 보내라. 그렇지 않으면 당신은 갑자기 위험에 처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제 조심스럽고 빠르게 진행하라. 그 남자에게는 허비할 시간이 없다. 나머지 페이지들이 찢겨졌다. 더 이상 페이지가 없나봐. 더 이상 페이지가 사라진 것 같아. 움직여서 찾아봐야 될 것 같아. 오드리, 내 말 잘 들으렴. 이런 일이 일어나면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무엇일까? 이건 아주 중요한 거란다, 오드리. 난 네가 알고 있다고 생각해, 아가야. 페이지? 일단 숨기 전에 그 책에 있던 페이지들을 찾아야 돼요. 그 남자가 화가 나서 그것을 찢어버렸기 때문이죠. That's right. 이 이후에 페이지들이 찢어졌기 때문에 그 페이지들을 주워야 되는 것 같아. 여기 페이지 있네? 한 장. 여러 장인가 봐. 두 장. TV 있나? 있고. 5분? 냉장고? 냉장고도 없고. 여기 하나. 불 껐다 켰다 하는 건 없네? 근데 7시 55분이네, 현재. 블라인드도 끄고. 창밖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총 몇 장인지는 모르겠어요. Congratulations. 당신의 38년 동안 근속한 것에 대해 감사를 표합니다. 이런 감사패인 거 봐요. 와, 한 회사를 38년 동안 다녔어. 대단하네. 7시 56분. 시간 가고 있다. 빨리 해야 되겠다. 아주 좋아 보이는 욕실이야. <laughs> 여기 없고. 다 둘러본 것 같은데? 좀 더 페이지가 필요하대. 둘러봐야겠대. 나가는 데도 있네. Oh my, 나가는 데도 있네. 안 나고? 아래층도 있어. 오. 오호. 이게 뭐지? 이거 빛이 나는데? 실빛이 들어오는데 들어지진 않아요. 좋아. 다 됐나? 오케이. 그의 완전히 집중한 그 남자의 행동은 거침이 없다. 그는 예약된 욕조를 찾을 것이다. 그리고 두 번째, 그는 귀를 맞대고 웃는다. 그 남자는 항상 이빨을 드러낸다. 그가 다음에 확인할 곳은 캐비넷 아래에 있는 싱크대다. 욕실이랑 싱크대를 확인한대. 그 남자는 뭐지?
그냥 시간이 지나가 버렸어. Oh my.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었는데? 8시가 되자 그 남자는 문 앞에 도착했다. 그 남자가 입구에 도착한 것은 정확히 오후 8시였다. 그리고 그날 밤을 달성할 시간은 5분밖에 없었지만 이번엔 그 남자는 준비가 되었다. 헐. 그냥 서 있다가 걸렸는데? <laughs> 두 명 다 그냥 멀뚱하게 서 있는데? 그 남자는 마침내 새로운 친구를 찾았다. Oh my. 오드리에게 간 것 같은데? 주니어가 집에서 불쑥 전화를 받은 시간은 정확히 자정이었다. 뭔가 이상한 소리 들리는데? 으그그거리죠? 수화기 저쪽에서 일그러지고 알아볼 수 없는 일련의 소리들이 들려왔다. 그리고 잠시 후 전화기는 끊겼다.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직감한 주니어는 즉시 집으로 달려갔다. 그가 돌아가서 무엇을 발견했을까요? 시간이 지나야 알 수 있을 것이다. 사라진 딸을 확인했겠지. 엔딩? 내가 노트를 찾고 페이지까지 확인하는 시간까지 다 계산을 하는 것 같아. 노트 확인도 빨리 해야 되는 것 같고, 그 노트에서 어딘가 확인한다 그러니까 확인하지 않을 곳을 찾아서 숨는 게 엔딩이지 않을까요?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일단 노트를 빨리 찾아야 돼, 그죠? 그래서 노트를, 아, 노트 위치도 바뀌네. 아까 냉장고 위에 없었던 것 같은데? 이런데 아래는 없고, 캐비넷 아래, 노트 있다. 아까 여기 있었는데 여기 없고요. 그러니까 노트를 빨리 찾아야 되고 빨리 확인을 해야 되는 거였어. 오케이. 바깥에도 한 두어 장 있었죠? 이번에 한 장밖에 없네? 여전히 이건 안 들어지고. 이제 확인을 해보면 되겠지? 그 남자는 친구를 찾는데 지루하지가 않대. 일단 그 남자는 음식 아래를 뒤진대. 옷장 뒤진다 그러고, 캐비넷 싱크, 박스, TV 박스, 화장실, 욕조. 오케이. 빨리 숨겨야 되는 것 같아. 따라오라 그래야 되고. 냉장고에 들어가면 안 되나? 얘 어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근데 아까 뭐 음식 얘기한 거 보니까 여기 아닌 것 같고, 여기? 박스 시리즈잖아. 여기 확인한다 그랬어. 여기? 그래, 여기 숨기고 문 닫고, 난 여기 숨자. 오케이. 8시가 되자 그는 문 앞에 도착했다. 그날 밤 목표를 달성할 시간은 5분밖에 없었지만 그 남자는 준비가 되었다. 또 가서 문이 열려 있었네? 냉장고? 냉장고에 없군. 아무것도 찾을 수 없어.
어? 아, 문. 아, 나 거기 숨었는데? <laughs> 안녕? 우리 친하게 지내자. 난 너의 친구가 될 준비가 되었거든. <laughs> 잡혔어. 엄마 잡혔어. 아, 이거 노트를 잘 확인해야 돼요. 비슷비슷해가지고. 어? 주니어가 왔다. 엄마! 왜 문이 열려있어요? 저기요? 오드리. 오드리 울고 있다. 오드리, 무슨 일이니? 엄마 어디 갔니? 오드리? 내게 말해봐. 혹시? 아, 엄마를 데리고 간 엔딩. 엄마가 친구가 된 엔딩. 와, 이렇게 두 가지 엔딩. 아, 이거 해피엔딩 봐야 되는데? 일단 노트 찾는 게임이에요. 이거 페이지 찾고. The man이, 그 남자가 안 올 공간으로 가면 되는데. 아, 여기 아까 숨어가지고. 내가 덩치가 커가지고 엄마는 숨을 데가 협소하거든요. 몇 군데 없어요. 그래서 문은 꼭꼭 닫아야지. 조금이라도 시간을 delay 시키기 위해서. 됐죠? TV 박스 확인, 화장실 확인, 욕실, kitchen 아래 확인, 침실 확인, 음식 공간 확인, 음식 창고 확인, 캐비넷 아래 확인. 그러면 숨을 데가 냉장고 따라오게 해야 되죠? Follow me 해서 일단 조금 춥지만 내가 전기 뽑아놓고 있을게. 조금만 들어가 있어봐. 옷장 확인 안 한다 그랬잖아. 옷장 얘기 없었어, 그죠? 이번엔 옷장 숨으면 될 것 같아. 오케이. 자, 왔다. 준비됐고 시작. 문 열었어? 아, 잠깐만. 블라인드를 안 내렸네? <laughs> 블라인드가 열려 있었기 때문에 그는 어디를 확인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대. 아, 바깥에서 지켜보고 있었구나. 어디서 숨는지. 대박. 아, 그럼 알겠는데? 냉장고에 들어간 거? 아, 걸렸어. Oh my 까꿍. <laughs> 잡혔네요. 아, 알았어, 알았어. 쪽지보다 더 중요하네요. 블라인드 내리는 게. 그래서 이제 다 찾았거든요. 닫고 잠자리 확인, 그리고 음식 창고 확인, 싱크대 캐비넷 아래 확인, 옷장 확인, 옷 세탁하는 거 확인, 빈방 확인. 잠깐만, 되게 많은데? 잠자는데 그럼 어디 숨기지? 일단 냉장고랑 TV. 일단 여기 다 닫고.
따라오게 하고. TV 내용 없었죠? TV? 오케이. TV 숨기고. 그리고 나는 냉장고. 아, 냉장고 못 들어가나 보다. 잠자는데 확인한다. 빈 방도 확인한다 그랬는데. 여기? 오드리의 방? 못 들어가나 봐. 아, 욕실. 여기. 오케이. 이번에 bathroom 확인한다는 얘기 없었으니까. 자, 6시가 됐고. 자, 확인. 과연. 오. 처음에 침대 밑에 확인한다 그랬잖아. 잠자는데. 그는 침대 밑을 확인했다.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다. 오케이. 냉장고에 안 넣었죠? 그는 냉장고 안을 확인했다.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다. 싱크대 캐비넷을 확인했다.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다. 빨래 넣는 곳을 확인했다. 아무것도 찾을 수 없었다. 좋아, 잘 되고 있어. 세탁하는 곳을 확인했다. 아무것도 없었다. 그는 옷장 안을 확인했다. 아무것도 없었다. 자, 8시 2분. 2분 동안 지금 다 확인을 한 거예요. 아직 시간 더 많이 남아있지만 그 남자가 더 이상 찾아볼 곳은 없었다. 그래서 그는 도착하자마자 재빠르게 떠났다. 오! 생존! 갔어, 갔어. 살았어. 예, 그가 떠났다. 그냥 와서 할머니랑 나랑 친해진다고 해가지고 친해질 수 없다고. 친구는 그렇게 사귀는 게 아니야. 왜냐하면 나는 뭐지? 이번에는 <laughs> 음식 배달이 왔네요. 오드리, 겁먹지 않아도 돼. 피자랑 치킨이 왔단다. 우리가 주문한 음식들이야. 오드리? 아, 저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하지? 아, 겁먹고 도망갔구나. <laughs> 겁먹을만 하죠? 별 하나 땄어요. <laughs> Good ending을 보면 별을 따고 엄마나 딸이 잡히면 배드 엔딩, 이렇게 해서 엔딩이 세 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다음에 3탄이 나온다면 이제 딸이 또 커가지고 또 무슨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좋아요. The Man From the Window 2탄이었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